행복해 행복해. 아, 정말로 할만해. 오, 숨겨진 트롤. 트롤이다. 트롤 하.
우리 사랑은 지킬 가치가 있어요.
<laughs> 전판 상대 메이.
빨리 시작하고 싶어요.
<laughs>
공격 시작까지 30.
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빠빠밤밤바밤밤바밤바밤빠밤빰빰빰빠밤빰빠밤빠밤빠밤. 콩코니도 있네. 코너트, 코코넛도 있다.
5, 4, 3, 2, 1.
상대 전판도 이 팀이었더라.
공격을 시작.
시메트라도 있네.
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빰빰빰빠밤 돌아야지 돌아야지. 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 두두두둔 두두둔 따탄다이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아이고. 이거 호가하면 꿀대.
윈스턴 보고합니다.
<laughs> 붐붐붐붐붐붐붐붐붐. 아니 저게 안 꼬이네. 붐붐. 아, 나이스 할만해. 밤밤밤바밤. 형 뭐야? <laughs> 핵이야? <laughs> 빰빰빰빠밤 빰빠밤 빠밤 빠밤 빰빰빠밤 빰빠바바바바바밤 붐붐붐붐붐 호그하면 개꿀잼. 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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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 부는 호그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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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컷 둔둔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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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빰빠빠빠빠빠빠빠빠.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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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 죽어. 위에 리퍼 아니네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이게 엎치제. 이게 엎치제. <laughs> 오지 말거라. <laughs> 어그 꿀잼. <laughs>
점수 3대 0.
돈돈돈돈돈돈돈돈돈.
수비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 지들이 떨렸네. <laughs> 그게 나야. <laughs> 하하, 이게 나야.
반갑습니다.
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
임무가 시작돼. 딱 버릴 시간은 없을 거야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
안녕하십니까?
부부부부부 부부부부부부 빠바바바바바바
화물을
토르비욘 위도우. 넌 나 못 맞춰. 아야. 자, 다들 호그하세요. 둔둔 뚠 뚜둔 뚠 뚜둔 뚜뚜뚜뚜뚜뚜 뚜 뚜두뚜두뚜뚜 뚜. 아무 생각 없어. 뭐 해야 될까? 메이에 정글했다 안 될 건데.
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라인 살려.
여기 저 포탑이.
빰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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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렉이 안 죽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<clears throat> 라인님 민스 빠밤빰빠밤빰빠밤빠밤.
Ne chasse pas mon regard.
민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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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매트릭스 하나도 제대로 못.
이거 좋지 않네요.
단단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빰빰 무시무시하는 거 뭐라고? 빠밤빰빠밤빰빠밤빠밤
쟤 왜 이렇게 신났어?
빰빰빰빠밤빰빠밤빠밤빠밤. 붕붕붕붕붕붕붕 빰빰빰빠빠빠빠빠빠빠.
오늘 텐션 죽이네. 도라이.
메르시코
쿄쿄쿄쿄키키쿄쿄키윽.
끝나지 않았어요.
빰빰빰빠빰빠빠빰빠빰.
난 살아야죠. 빰빰빰빠밤빰빠밤빠밤빠밤.
그래, 옵치는 이래야 재밌어.
옵치는 재밌다. 메르시. 뭐야?
가끔 정신줄 놔야 됨.
빰빰빰. 나 정신줄 안 놨어. 무슨 소리야.
큐큐큐큐큐큐큐큐 키읔.
빰빰빰빠밤. 난 지극히 정상적이라 끄. 빼빼빼빼빼빼빼빼.
계속.
정크리커. 딴딴딴따단딴따단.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. 아! 나 그냥 왜? <laughs> 저 토르 <laughs> 아, 토르 사이케. 아, 토르 진짜 확대해야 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메르시.
토야 볼 사람.
돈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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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돈 아! 메커. 둔둔둔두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딴따라란 딴따라란
엉덩이는 두 개 물결표
딴따라라
엉덩이스 물결표 두 개 엉덩이는 새콤달콤 엉덩인 두 개.
던던더던 딴딴따단 타 빠 빠바바 빠바바바바.
밤바바바밤 바바바밤 밤바밤 바밤 바밤 밤바밤 바밤. 레킹 꺼져, 부르 꺼져, 레킹 꺼져, 정크 꺼져, 다 꺼져. 석양 꺼져. <laughs> 개래. <laughs> 네, 민폐. 지금 민폐는 나인 것 같은.